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외복사근이 안 갈라진다, 외복사근 위에는 갈라지는데 아래가 안 갈라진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한 번 더 최종 설명 드리고 시범 보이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퍼스트의 이준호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정말 많은 지적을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 머리 스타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싹 깔끔하게 밀고 한번 제가 시원하게 한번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자, 퍼스트 공대 여러분, 제가 대원들한테 소홀했던 게 아니라 미국에서 오자마자 스케줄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아서 제가 유튜브 촬영도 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 앞으로는 제가 바쁜지에 대해서도 한번 딱 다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복압 잡는 법 1탄 알려드렸어요. 근데 저 그렇게 많은 분들이 할 줄 몰랐어요. DM이나 댓글로 이거 한지 한 달이 넘었는데 왜 안 해주시냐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오래 걸렸거든요. <laughs> 저는 한 달 만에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대원들이 역시 특공대원들이라 뭔가 다릅니다. 특공대원들이 제가 영어로 검색해보니까 코만도예요. 코만도. 아, 우리 코만도들 남달라요, 역시. 자, 오늘은 2탄. 근데 이 제가 복압 잡는 훈련법을 제가 전문적으로 공부를 한 게 아니고 저를 케어해주는 장요셉 선생님이라는 그 동생이 있고, 그분한테가 함께 머리를 써가지고 어쩌면 좋을까 하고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좋겠다 해서 한 거기 때문에 전문적이지 않더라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고, 하지만 저는 효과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께 제 방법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복압 잡는 편 2편 한번 가시죠. Let's go! 자, 복압 잡는 편 2편. 되게 이게 처음에 제가 알려드릴 때 저희 복횡근, 그러니까 코어라는 근육은 이 복근만이 코어가 아니에요. 제가 설명드렸듯이 저희 복근의 허리를 감싸주고 있는 모든 근육들이 저는 코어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벨트를 많이 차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벨트라는 그 벨트를 차는 게 복압 잡는 데 편해요. 근데 복압을 주실 줄 아시는 분들은 벨트를 차더라도 복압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배가 버텨주는데, 대부분 분들은 힘도 안 주고 벨트만 차고 운동을 하세요. 그러면은 벨트에 의존하게 돼서 그쪽 부위가 발달이 덜 된다고 저는 이번에 확실히 느꼈거든요. 정말 확실해요. 벨트를 차실 때 제가 어느 정도 자기가 복압을 줄 줄 아시는 분이 차시는 게 정말 좋아요. 아니면 허리가 부상 있으신 분들, 아니신 분들은 벨트를 무게 치실 때 알고 치시는 게 좋습니다. 그걸 첫 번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 옆구리 중에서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이 아랫부위 있잖아요. 여기가 상당히 사용되지가 않아요. 현대인들이 많이 앉아 계시거나 또 반대로 많이 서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허리 힘을 많이 써서 이 옆구리 힘을 잘 안 쓰세요. 저도 이 옆구리가 마지막까지 안 갈라져가지고 엄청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 장요셉 동생과 함께 생각을 해본 게, 호흡으로 저번에 안 보신 분들은 1편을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해가 돼요. 절대 이게 제가 조회수 높게 나오지 않지만은 이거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유가 부상 방지, 그리고 활성화, 근육이 활성화돼야 그 근육이 발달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또 몸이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데 건강이 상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랄게요. 1편을 보고 오셔서 먼저 호흡법은 똑같아요. 가슴을 숙이는 게 아니라 배를 조여서 그래서 갈비뼈를 조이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상부부터 배꼽까지는 힘이 잘 들어가요. 근데 그 아래가 힘이 들어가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 아래가 들어가려면 옆구리에서 타고 내려와 줘야 돼요. 그게 어떻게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먼저 누워서, 이건 꼭 누워서 하셔야 돼요. 이 다음에 서서 하는 것도 알려드릴 건데 먼저 누워서 하시는 게 먼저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 다리를 교차로 잡으시고, 예, 이쪽 다리 뒷다리와 앞다리를 잡으셔야 돼요. 손으로. 일단 누우셔서 옷을 잠그고 가겠습니다. 나시를 입고 와가지고 중요 부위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나시를 입고 잠그고 갈게요. 자, 다리를 먼저 교차로 이렇게 저희 런지 하듯이 서로 기역자가 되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 오른손으로 왼다리를, 그리고 왼다리 발목을 잡아주시고요. 왼쪽으로 허벅지, 오른발 허벅지 잡아주신 상태에서 원래 정상인들은 어깨가 단대요, 이렇게. 하지만 저는 지금 100kg가 넘는 상태고요. 여러분들도 저보다 몸이 크시지 않는 분들은 저보다 유연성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아시겠죠? 한번 보세요. 잡고 여기를 눌러주신 상태에서 이 어깨가 뒤에 닿도록 호흡을 1편에서 하는 거 똑같이 하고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5초 들이마시고 5초 내쉬고. 와! <laughs> 바로 효과가 오는데 이게 항상 코로 5초를 들이마신 상태에서 입으로 후 내쉬어주시면서 양쪽 팔과 다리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팔로 다리를. 이게 저같이 몸이 크신 분들은 혼자 하시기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가동 범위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몸이 저만큼 정확한 사이즈가 나오시거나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살짝 주변에서 누군가 제가 팔 올린 부분을 눌러주면 되게 좋아요. 혼자서 하셔도 이게 바로 오실 거예요. 특히 이 부분을 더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쥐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예, 쥐가 났을 때는 제가 또 판매하고 있는 마그네슘 스프레이 있거든요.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한번 반대쪽 보여드릴게요. 반대로 이번에는 오른손 발목을 왼손을 잡고 누워주세요. 다시, 저는 이쪽이 더 유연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잘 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이쪽이 다 뒤로 안 오거든요. 눌러주고 제 어깨가 다 뒤에 단 듯 하듯이 느낌으로 코로 들이마시고 배 복압 잡으면서 우와! 조금씩 늘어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영상으로는 티가 많이 안 나겠지만은 사람은 전부 다 완벽하게 좌우 균형이 맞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맞춤 만들어가면 정말 신이 완벽하게 빚어준 거겠지만 그런 사람 제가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보시면은 왼쪽 오른쪽에 근육의 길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짧다는 게. 그래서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아니라 더 가던 몸에 늘려서 늘어나도록 노력해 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저도 그 첫 번째 1편을 한 다음에 한 이게 다 잡힌 후 한 3개월 뒤에 이걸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좀 많이 부상이 심한 상태였고 많이 코어가 깨진 상태였기 때문에 더 오랜 시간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더 빨리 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외복사근이 안 갈라진다. 외복사근 위에는 갈라지는데 아래가 안 갈라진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한 번 더 최종 설명드리고 시범 보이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운 상태에서 왼발 발목 그리고 오른발 허벅지 눌러준 상태에서 늘려주는 거예요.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팔로 어거지로 누르는 게 아니라 살며시 눌러주면서 천천히 늘려주는 거예요. 그 시간은 코로 5초를 마시고 내쉴 때 5, 4, 3, 2, 1 다시 이때는 힘을 빼게 잡아준 상태에 다시 코를 들여 마시고 다시 입을 내쉬면서 4, 3, 2, 1 이렇게 최소 하루에 한 5분 정도 투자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운동 전에도 좋고요. 뭐 진짜 자기 전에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저번에 똑같이 자주 하면 자주 하실수록 되게 느낌이 잘 오시고 더 잡기 편하실 거예요. 이게 2탄이에요. 이게 되셔야 3탄을 넘어갈 수 있어요. 이게 2탄입니다, 여러분. 한번 최종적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매트가 있으면 좋겠죠. 매트 없으신 분들은 침대에서 하셔도 되고요. 바닥에서 하셔도 되는데 바닥에서 하시는 분들은 많이 몸이 배기실 거예요. 매트도 뭐 제가 파는 건 아니지만 헬스장에서 하실 때 매트 꼭 깔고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이쪽이 더 유연하기 때문에 자, 잡아주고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시선은 항상 반대편, 정면이 아니라 이쪽 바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코로 이게 조금씩 몸이 내려가는 게 자세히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이게 확 티나게 보이지 않는 동작이라. 근데 이쪽이랑 이쪽 비교가 티가 많이 날 거예요. 제가 이쪽은 좀 많이 덜 유연해서 보시죠. 이게 뒤로 잘 안 딸려오죠. 보자마자. 잡은 상태에서 많이 붕 떠 있죠? 그래서 와, 정말 또 숨이 차네요. 이게 몸무게가 지금 100kg도 다 넘었거든요. 제가 몸무게가 지금 102kg 정도 나가는데, 제가 솔직히 미국에서 더 먹었다면은 더 몸무게가 쪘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께 너무 망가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싫어가지고 좀 유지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도 살짝 보여드리면 괜찮죠? 예. <laughs> 올해는 못 보여드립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해주시고요. 이 느낌이 너무 잘 오실 거예요. 안 쓰신 분들은 정말 잘 오실 거고, 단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뭐 side bend도 되게 좋은 운동이긴 한데, side bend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지 안에 속근을 키우기 되게 힘들어요. 근데 호흡으로 먼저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해보시고 있으신 분들은 꼭 하신 다음에 소감을 좀 달아주세요. 왜냐면 이게 제가 누가 적용해보지 아직 않았거든요. 제가 혼자 했던 거고, 제 회원들한테도 적용을 못했던 게 제가 대회 준비 기간 동안 수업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적용을 못 해봤어요. 예, 그래서 처음으로 여러분께 최초 공개해드린 거예요. 어떤 전문가분들이 보시면은 저한테 뭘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저는 체형교정 전문가도 아니고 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해보고 정말 효과를 봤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허리에 디스크가 심하시다거나 허리에 질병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시고 해보시기 바랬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게 된다 하시는 분들은 서서 하셔야 돼요. 서서 하는 거는 좀 더 간단한데, 왜 이거를 서서 먼저 하지 말라고 하냐면은 누워서 하면은 전체적 자극이 와요. 하지만 서서 하게 되면은 특정 부위 자극이 되게 잘 오거든요. 근데 그게 자극이 전부인 줄 알고 그 다음에 근육을 안 쓰게 돼요. 꼭 누워서 하시고 누워서 감이 잡으신 다음에 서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벽이 거울밖에 없어가지고 손을 되게 좀 애매한데 한번 양해를 구하고, 여기 보면은 청소하실 것 같아서 <laughs> 여기 되게 손바닥 자국이 많아요. 예, 한번 찍어주시고 하고 나서 또 닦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 이렇게 거기서 몸을 돌려서 다리가 살짝 돌아가도 되는데, 이게 유연하신 분들은 다리가 안 딸려가고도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유연하지 않기 때문에 다리가 돌아가죠. 하지만 다리가 살짝 돌아간 상태에서 고정을 시켜주시고 몸이 정반대로 돌아가야 돼요. 이 상태로. 보이시나요, 여러분? 예, 이때 여기서 코로 호흡을 하시고 5초 내쉬는 거예요. 제가 이쪽에도 유연하다 했죠. 이쪽은 좀 더 굳어있기 때문에 좀 더 안 돌아가요. 보이시죠? 여기서 더 힘들게 돌려야 돼요. 이때 너무 억지로 늘리시면 안 됩니다. 다리 더 돌리셔도 돼요. 다시 코로.
자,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은 너무 이렇게 해보시면은 또 다른 느낌이 오시는데, 서서 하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은 제 다리로서 가동 범위를 조절할 수가 있고, 몸을 억지로 돌렸을 때 이 고정이 돼 있으면 부상도 또 어떻게 보면 올 수가 있어요. 너무 가동을 꺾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자기의 몸의 상태를 파악하시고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서서히 늘려가시길 바랄게요. 프로 중에 이윤성 프로라고 있어요. 같이 physique 프로인데 IFBB 프로인데, 동생한테 네 허리 왜 이렇게 얇아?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는 딱히 뭘 하지 않는데요. 하지만 어떤 운동이든 벨트를 다 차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벨트를 다 차고 해봤어요, 모두. 그러니까 저는 윤성이와 반대로 약해지더라고요. 거기 다이어트도 더 안 되고 배에 힘을 되게 빼고 있고. 이것도 순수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 제가 뭐 전문적으로 따져본 것도 아니고, 한번 그 몸에 고무줄이 늘어나면 탄성이 줄어들기 힘들잖아요. 몸도 마찬가지 생각해요. 안에는 근막이 늘어나 있는 상태. 그러니까 배를 항상 이렇게 내밀고 있으신 분들은 이 배 안에 있는 근육도 잡히지 않는 것 같아요. 늘어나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거를 계속 잡아주고 있어야 탄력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 방법을 저는 이번에 터득을 했고, 이번에 다음엔 더 좋게 보여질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제가 처음 시도한 거고 천천히 해봤기 때문에 작년에 비해서 엄청난 발전이 있었지만, 올해는 더더욱 더 저는 요새 평소에도 힘을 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예전에는 배에 힘을 주면 허리가 아팠는데 지금 허리가 아프지 않습니다. 한번 꼭 해보시기 바라겠고, 꼭 지금 들어오시, 지금 갑자기 넘기시다 보신 분들 지금 뭐 하는 거지 할 수 있는데, 꼭 1편을 보고 오셔서 1편을 마스터하시고 2편을 하시기 바랄게요. 저희 특공대원 분들은 정말로 건강하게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코어가 잘 잡혀 있어가지고 모든 운동하실 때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복압 잡는 편 2편이었고요. 자, 다음에는 3편, 2편 다 될 때쯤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왜냐면 또 2편 하시고 바로 올려드리면 바로 넘어가시려고 항상 빨리빨리 좋아하시니까 뭐 벼락치기 하지 않게끔 2편 다 하시고 지금만큼 댓글 달리고 DM에 오면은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해보시고 1편 해보시고 2편 해보신 분들 다 댓글 달아주세요. 느낌이 어떤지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더 퍼스트 이준호였습니다. 포장이 갑니다. 감사합니다.